오빠, 이게 뭔지 알아?
이게 대마초라고? 아니, 이런데 그냥 대마초 이렇게 논다고?
처음부터 쭉 있었어.
여기 치앙마이에서 청계천으로 불리는 컹메카라는
아, 성, 성매카.
곳이에요. 아?
성매카.
컹메카. <laughs> 어, 여기가 지금 축제 기간이라서 사람들이 엄청 많은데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도 오늘 여기 처음 와보는 거라. 오, 이렇게 이어져 있네. 스아이마이? <laughs> 스아이마이? <laughs> 스아이.
กระทง กระทง이라고 불러.
아, 예. 까통.
กระทง.
까통. 이게 아직 덜 꾸며진 거야?
그치. 그리고 축제는 여기서 연꽃 날린 거야.
아, 여기서 연꽃을 날려?
날려, 날, 날린다고 해야 되나?
오, 무서워. 떨어질까봐. 오, 떨어질까 무섭다. 어, 여기 카페 이쁘다. 어. 여기서 음료수 하나 시키고 사진 하나 찍어. 음료수 하나 시키고 사진 찍어.
아니야.
이야, 여기 이쁘다. 노래가 한술 더 떠주네. 안전 펜스가 없어가지고 좀 위험하긴 하다. 괜히 잘못 발 헛디디다가 어, 떠, 떨어질 수도 있겠다. 여기 양 옆이 시장처럼 돼 있어가지고 구경꾼들도 많다. 어휴, 여기 좋다. 날씨가, 아니, 지금 딱 노을진 시간이라서 너무 이쁘다. 아, 맥주 한잔 때리고 싶다 진짜. 이럴 땐 내가 운전을 못했으면 좋겠다. 야, 여기 청계천처럼 이렇게 쭉 이어져 있다.
귀엽긴 해. 일본 같지, 여기 분위기가.
그러니까 분위기가 뭔가 일본 같아.
일본의 어느, 어느 촌을 이렇게 본 떠서 만든 거야.
어느 촌을 본따서.
어,
어, 뭔가 분위기가 일본 같은 분위기긴 해.
모찌도 팔아.
어. 내가 나올 필요가 없어. 여기는 여기 분위기가 나와야 돼. 내가 카메라에 나올 순 없어. 어. 한참을 걸어가야 되는 건가? 여기는? 끝이 어디까지인 거야? 아, 여기, 여기가 미쳤네. 여기가 포토존이구만. 여기 다리가 사람들이 줄 서서 사진 찍는. 우와. 아, 줄 서서 찍네, 줄 서서. 어.
어, 여기 맛있겠다. 오징어인가? 문어인가?
오빠, 이게 뭔지 알아?
이거 대나무 아니야?
대마초.
이거 대마초라고? 아니, 이런데 그냥 대마초 이렇게 놓는다고?
처음부터 쭉 있었어.
아니, 태국이 대마초가 합법화가 돼가지고, 그래서 한국 분들은 여기 태국에 와서 만약에 누군가가 대마초 권유를 하잖아요? 그러면 절대 받지 마세요. 왜냐하면 이게 대마초를 누가 해, 하라고 해서 했다가 그 사람이 트집을 잡아서 내가 너 어, 경찰에 신고할 수도 있다.
쏘리.
안 그러면은 나한테 돈을 줘. 내가 신고 안 할 테니까. 그렇게 하는 사례가 많대요.
아, 그래?
어. 그건 뉴스에도 나왔었고. 그러니까 절대 하지 마시고 안 하는 게 좋죠.
아, 이게 맛있는
음. 아, 이제 끝인가 보다. 여기가.
거.
여기가 끝이에요. 여기가. 여기가 끝이고 이제 저희는 이렇게 돌아서 갈 거예요. 노을 졌을 때 오는 게 이쁠 것 같아요. 얘는 이름이 뭐야?
이거?
어.
랜턴, 랜턴이 뭐야? 한국어로 풍등이야?
그냥 랜턴?
어, 랜턴.
그냥 조명인데. 그냥 조명이야? <laughs>
랜턴은 조명 아닌데?
음, 뭐지?
랜턴은 이건데.
일본에 온 느낌이지만 태국 그 태국만의 또
맞아. 왜냐면 이런 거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뭔가 섞여 있어.
맞아.
연꽃 축제가 언제 해?
다음 주부터?
다음 주부터? 그럼 다음 주에 사람 더 많겠다.
맞아.
와, 엄청 크다. <laughs> 저희는 이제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오늘 여기 너무 저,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너무 좋았고 다음에 오시게 된다면 여기 한번 꼭 놀러 오세요. 그럼 저는 여기까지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바이.